안녕하세요. 책 읽는 공인중개사 다커입니다. 오늘의 책은 논어예요. 논어 하면 여러분 딱 공자 생각나시죠? 우리가 음, 신데렐라나 흥부와 놀부처럼 뭐 많이 들어는 봤지만 잘 읽게 되지 않는 책 가운데 하나도 이 논어인 것 같아요. 어, 평생에 한 번은 꼭 논어를 읽어라. 이거는 김이리 님이 엮은 거고요. 어, 저처럼 초짜인 사람들한테 어렵지 않게 어, 좀 생각할 만한 것들을 밑에 이렇게 음, 설명을 달아가지고 쉽게 쓴, 쓴 책이에요. 어, 좋은 글이 워낙에 많지만 여기 중에서 제가 몇 문장만 좀 남아, 기억에 남았던 걸 읽어드릴게요. 가난하면서도 아첨하지 않고 부유하면서도 교만하지 않으면 괜찮다. 그러나 아직 가난하면서 즐거워하는, 즐거워하고 부유하면서도 예를 좋아하는 사람만은 못하다. 아는 것을 안다고 하고 모르는 것을 모른다고 하는 것이 바로 아는 것이다. 이거 진짜 맞죠? 모르는 거 모른다고 할 수 있는 그 용기 되게 필요해요. 어, 군자가 천하에 살아나, 가, 살아가면은 꼭 이래야 한다고 고집하는 것도 없고 이래서는 안 된다고 고집하는 것도 없으며 의로움과 친할 뿐이다. 아, 이익에 따라서 행동하면 원망이 많은 법이다. 그쵸. 근데 사람 욕심이 많아가지고. 싹이 터서 자라도 꽃이 피지 않는 것도 있고 꽃이 피었어도 열매를 맺지 못하는 것도 있다. 그러니까 이거는 결과에 연연하지 말고 좀 인내심을 가지고 쭉 정진하라는 말 같아요. 자신이 하고 싶지 않은 일을 남에게 시키지 말아라. 내 말이. 응? 아, 제발 좀. 어, 어진 사람은 신중하여 말을 삼간다. 자신이 한 말을 실천하는 일이 어려운데 어찌 말을 삼가지 않을 수 있겠는가. 저도 계속 그 생각해요. 입 닥치는 법을 좀 배우자. 허심탄회하게 이야기를 나눌 수 있다고 판단했으면서도 털어놓지 않고 이야기하면 그 사람을 잃게 된다. 속에 있는 말을 하면 안 되겠다고 판단했으면서도 속말을 털어놓고 이야기한다면 실언하는 것이다. 지혜로운 사람은 사람을 잃지도 않고 실언을 하지도 않는다. 저 이게 되게 어려워요. 어, 제가 좀 솔직한 편이긴 한데 상대방이 이렇게 너무 솔직하게 나오면 저도 진짜 제 치부까지 다 드러내 어, 보여야 되겠다라는 이런 좀 강박이 있는 것 같아요. 근데 다 그렇진 않지만 가끔 좀 실망을 주는 사람들이 있죠. 말 조심해야 되겠더라고요.
어, 인을 좋아하면서 배우기를 좋아하지 않으면 아, 우둔해지고, 지혜롭기를 바라면서 배우기를 좋아하지 않으면 나대게 되고, 신의를 존중해도 배우기를 좋아하지 않으면 마음에 상처를 입게 되고, 정직하기만 하고 배우기를 좋아하지 않으면 강팍해지는 것이고, 용맹스럽기만 하고 배우기를 좋아하지면, 좋아하지 않으면 난폭해지는 것이고, 헐, 굳세기만 하고 배우기를 좋아하지 않으면 무모해지는 것이다. 아, 맞는 것 같아요. 어, 저는 이 논어 읽으면서 이제 딱 기억에 제일 남았던 그 문장이 있거든요. 이거를 한 문장으로 읽은 척하기로 뽑았어요. 어, 인무원려 필유근우. 사람이 멀리 앞을 내다보고 사렵게 행동하지 않으면 반드시 가까운 근심이 생기기 마련이다. 어, 이 말을 손흥자, 손흥민 선수 그 아버님이신 손웅정님이 어디에 나와서 얘기를 했었는데요. 제가 이 논어를 보고서 아, 이게 논어에 나오는 얘기였구나 라는 걸 알게 됐어요. 근데 잘 생각해 보면은 그쵸. 우리가 멀리 내다보면 지금 코앞에 있는, 어, 일들은 어떻게 보면 사소한 일일 수 있거든요. 그런 거에 또 마음이 가는 게 인간이긴 하지만, 아, 멀리 좀 내다봐야 될 것 같아요. 쉽게 엮은 책이고, 어, 두껍긴 하지만 이렇게 보면은 공백이 많잖아요. 여백이. 그래서 그렇게 어렵지 않고 이제 술술 넘어가게 돼요. 이거 어떻게 우리가 다 머릿속에 뭐 집어넣겠어요. 그냥 그때 읽으면서 아, 그렇구나 하고 넘어가도 되죠 뭐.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요. 다음에 또 뵐게요. 안녕.